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우리 도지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도지코인 홀더분들 걱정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되돌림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오르카 코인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좀 나와줬고요. 자, 또한 메테오라 코인, 무비블록 등 현재 계속해서 되돌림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우리 도지코인 어떻습니까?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보신 바와 같이 이전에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으로 크게 떨어졌던 해당 바닥 구간 보이시죠? 쌍바닥 구간인데 현재는 이백 원 라인을 터치를 해주고요. 간신히 반등을 한 상황에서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른 코인들 지금 다 달날아가고 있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인데 우리 도지코인만 현재 상승을 못하고 있단 말이죠. 자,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현재 가상화폐 시장이 어떤 상황이에요? 신규 상장을 했던 코인들, 크게 떨어졌던 코인들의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번 메타가 지나고 나면은요, 어떤 메타가 시작이 돼요? 도지코인, 시바이누, 봉크, 페페와 같은 밈코인에 대해 불장이 시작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도지코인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그 중에 대장이 도지코인이고요. 현재 이티에프까지 승인이 된 시점에서 도지코인의 큰 반등이 앞으로는 나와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지금부터 이번 영상을 통해서 상세하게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앞으로 도지코인의 엄청난 일정 한 가지가 다가오고 있는데 해당 일정에서부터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자 기사 한 가지 살펴보시면은요. 자, 자, 도지코인 발사대에 재진입을 했다. 최대 십육 달러도 가능한 시기다 라는 기사가 발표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현재 도지코인의 가격이 이백 원대인데 얼마예요? 십육 달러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자, 이만 원 가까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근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친 상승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발사대는 뭐냐? 자, 지금까지 매년마다 도지코인의 엄청난 하락 이후에 큰 반등이 나와줬었고요. 엄청난 하락 이후에 큰 상승이 나와줬었고, 이번 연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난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시기가 다가왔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매년마다 도지코인의 이와 같은 일정은 다가왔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일정 같은 경우는 심상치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앞으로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 일정은 어떤 일정이냐. 자, 빅 이벤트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누누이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이 일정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그런 일정이기 때문에 그냥 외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해당 일정이 어떤 일정이고 언제부터 상승이 나와주는지 도지코인 투자 대행집을 보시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 뭐 해주셔야 됩니까? 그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한 번씩 의리로 눌러주시고요. 자, 도지코인 영상을 지금까지 약 이백 개 이상 올려드렸던 것 같아요. 맞죠, 여러분들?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아실 것 같은데 도지코인에 관련된 발빠른 소식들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하셔가지고요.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부터는 도지코인 투자 대행지 보시면서 도지코인이 왜 상승을 하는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집중을 좀 해주세요. 자, 도지코인 투자 대행지 이 페이지부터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자, 앞으로 도지코인의 폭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주된 일정이 뭐냐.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도죠. 작년 한 해 동안에 도지코인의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던 기관들이 있습니다. 자, 해당 기관들을 살펴보시면은요. 자, 비트오리진, 루나캐피탈, 자, 크립토웨이브 파트너스 등 전세계 내노라는 기관들이 이 도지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를 좀 했었습니다. 자, 도지코인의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를 위해서 투자했던 자산운용사는 제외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해당 물량들 같은 경우는 장기적인 홀딩으로 가지고 가기 때문에 해당 물량은 제외했고요. 자, 현재 이 투자 기관들이 투자를 했던 자금을 살펴보시면 얼마입니까? 팔천억, 사천육백억, 이천억, 삼천오백억, 삼백억, 삼천억, 사천억. 자, 여러분들 작년 한 해 동안만 이 도지코인에 약 삼조 원 이상이 투자가 좀 됐습니다. 아시겠죠? 어마어마한 물량이죠. 밈코인에 삼조가 투자가 됐다라는 것은요, 여러분 역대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도지코인에 크게 상승과 하락이 나와줬었는데 지금까지 역대급 가장 많은 투자금이 도지코인이 작년에 투자가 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이 삼조 원의 물량이 지금까지는 어때요? 락업이 걸려 있었어요. 자, 동결이 되어 있었고요. 시장에 팔지를 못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앞으로 어떤 일정이 다가오냐면은요, 이 삼조 원의 lockup 물량이 해제되는 시점이 다가옵니다. 아시겠죠? 자, 해당 시점에서부터 밈코인의 대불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왜 밈코인의 불장이 찾아오느냐? 삼 페이지 lockup 정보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자, 현재까지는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 거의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사 분기 보이시죠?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십이월과 내년 일월까지 최대 규모의 도지코인의 엄청난 물량이 lockup이 해제되는 일정이 다가오고 있어요. 해당 투자했던 기관들의 물량이 지금부터 풀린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앞으로 해당 기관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합법적으로 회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기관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고점에서 회수하기 위해서 가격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겁니다. 자, 해당 시기가 바로 밈코인 대불장, 도지코인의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결국에는 기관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회수하기 위해서 엄청난 호재들을 쏟아져 낼 것이고요. 자, 해당 호재에서부터 다시 한번 이 도지코인의 폭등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현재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뭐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지금 도지코인이 가격이 상승이 나와주지 않고 침체되어 있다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자, 또한 현재 이런 펌핑이 나와주는 잡 알트코인들에 눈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도지코인 묵묵히 수량 모아 가시면서 평단가 낮춰 가시고요. 자, 또한 진입 아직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저점 매수가 잡고요. 진입하셔야지만 지금부터 도지코인으로 여러분들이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대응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언제인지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수익을 보실 거 아니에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자, 보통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들에는요, 특징이 따라옵니다. 자, 이 특징을 여러분들이 놓치게 되시면은요, 도지코인으로 절대 수익을 보실 수가 없고요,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특징 말씀드린 이후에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까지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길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딱 삼 분만 집중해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요, 저희 구독자분들, 자, 또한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께 공지사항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도지코인의 시점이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매일 저녁 열 시에서 열두 시까지 약 두 시간 동안 도지코인 하나만 가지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과 자, 우리 도지코인 홀더분들을 모시고 비공개 라이브 방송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라이브 방송에서는요, 자, 도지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는지, 자, 또한 여러분들과 소통을 통해서 평단가를 각기 다 확인을 할, 거, 할 것이고요. 어디서 진입을 하셔야 되고 어디서 물을 타셔야 되는지, 자, 또한 여러분들이 지금 모아가시는 방식이 어떤 방식인지, 어떻게 투자를 하셔야 되는지 이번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도지코인 특집으로 방송을 이어갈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자, 도지코인 홀더분들 혹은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모두 다 오늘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진행되는 도지코인 특집 라이브 방송 모두 다 참여하셔가지고 재밌는 방송 이끌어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한 도지코인 투자하면서 혹은 코인 투자하시면서 여러분들 궁금하셨던 점 상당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특히나 밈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저 밈대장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밈코인 투자한 지 칠 년이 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하시면서 궁금하셨던 점 라이브 방송 입장하셔가지고요, 저한테 물어보시고요. 자, 또한 저도 그에 따른 답변을 여러분들께 성심성의껏 라이브 방송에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모두 다 입장하셔가지고 궁금하신 점 모두 해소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라이브 방송 참여 희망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자, 해당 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에 팔일일구 번에 팔육일칠 번으로요. 자, 도지라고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자, 여러분들 문의라고는 안 써주셔도 돼요. 그냥 문자에 도지 두 글자만 쓰셔가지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자, 오늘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 주소를 오늘 밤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신청하신 모든 분들께 다 주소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요청하시기 전에 구독자분들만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입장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점이 뭐냐? 자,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세요. 자, 지금부터는요, 이전에 lockup 해제 일정에 있었던 코인 한 가지 살펴보실 겁니다. 앞으로 도지코인에도 다가오는 일정이죠, 여러분들. 자, 이전에 lockup 해제 일정에 있었던 코인이요, 솔레이어 코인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차트, 바로 솔레이어 코인의 차트고요. 자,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은 오월 십일일 날 공식적으로 발표가 좀 됐었습니다. 자, 그 전까지 삼월에서 오월까지 차트가 어떻게 그려지죠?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줍니다. 해당 상승분이 무려 사백오십 퍼센트의 폭등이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상승분 누가 만들었어요? 솔레이어 코인에 초기에 투자했던 브이씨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고점에 회수하기 위해서 가격을 끌어올린 겁니다. 아시겠죠? 자, 고점까지 가격을 끌어올리고요. 고점에서부터 lockup 물량을 풀어버리면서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내려꽂는 차트를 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처럼 한번 lockup 물량이 풀리게 되면은요, 장기간 하락하는 차트가 이어지고요. 해당 기간이 적게는 일 년에서 이 년까지 이어집니다. 자, 이처럼 해당 일정을 알고 있는 브이씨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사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지고 가는 거고요. 해당 일정을 모르는 개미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고스란히 고점에 물리고요. 장대 음봉 맞고요. 브이씨들을 물량 들고서 장기간 물린 채로 들고 가야 되는 악몽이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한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은요, 이 솔레이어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은 오월 십일일이었습니다. 공식적으로 발표가 좀 됐었어요. 자, 그런데 브이씨들이 어떻게 움직였어요? 오월 팔일 날 lockup이 풀리기 삼 일 전에 고점에서부터 한 방에 장대 음봉으로 내려 꽂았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처럼 브이씨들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일정에 lockup을 풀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본인들의 물량을 개미들에게 모두 다 덤핑을 시-, 시켜야지만 수익을 보는 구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삼 일에서 오 일 전에 먼저 lockup을 풀어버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도지코인의 앞으로 삼조 원의 물량입니다. 밈코인 대불장이 시작이 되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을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주셔야 돼요? lockup이 풀리기 일주일 전이에요. 아시겠죠? 자, 고점이 아니고요. 어깨 부분에서 여러분들 백 퍼센트 익절하고 나오셔야지만 여러분들 물리지 않고요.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트레이딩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몇 프로였어요, 여러분들? 사백 퍼센트였죠? 자, 그런데 어깨 부분까지 몇 프로입니까? 삼백 퍼센트 정도 된단 말이에요. 맞죠, 여러분들? 자, 그런데 백 퍼센트 수익 더 먹자고 고점에 매각할 이유 있습니까? 자, 이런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욕심 조금만 버리시고요. 이 정도 수익 보고 빠져나오시면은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도지코인의 수익을 먹고 빠져나올 수 있는 대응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 주의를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도지코인의 투자 대응집을 영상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자, 또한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분들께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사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 앞으로 도지코인의 약 삼조 원 이상의 물량이 풀리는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일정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또한 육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 도지코인의 구간별로 평단가를 제가 상세하게 좀 나눠놨습니다. 여러분들 각기 평단가가 다 다르시고요. 현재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에 도지코인의 가격과 여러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실 때의 가격이 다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육 페이지 평단가를 꼭 여러분들 체크를 좀 하셔야 되고요. 칠 페이지, 팔 페이지, 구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 앞으로 있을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자, 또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평단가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까지 도지코인 투자 대행집을 통해서 상세하게 제가 다 정리를 좀 해드렸으니까요. 자, 모두 다 받아보시고요. 지금부터 우리 구독자분들, 자, 또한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절대 물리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가 있으셔야지만 확신이라는 게 생깁니다. 아시겠죠? 자, 확신이 생겨야지만 여러분들이 매수 버튼을 누르실 수가 있고요. 물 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을 타실 수 있는 자신이 생기시는 거예요. 맞죠, 여러분들? 자, 대행집 다 받아보시고요. 이 확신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가지시고 일정 트레이딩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도지코인 투자 대행지 필요하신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해당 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에 팔일일구 번에 팔육일칠 번으로요. 도지라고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자, 문의는 안 써주셔도 돼요. 도지라고 두 글자만 쓰시면 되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도지코인 투자 대행집과 함께, 자, 오늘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 주소까지 같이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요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요청을, 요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시점에 있어서 도지코인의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의 일 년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맞죠, 여러분들? 자, 해당 일정 놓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시 일 년에서 이 년을 기다리셔야 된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딱 일 분에서 이 분 투자하시면은 대행집 다 받아보시고요. 라이브 방송 입장 코드까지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니까 모두 다 요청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자, 이번 도지코인으로 수익을 벌 수 있는 이 기회라는 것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도지코인 영상 여기까지 여러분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곧 있으면은 큰 상승이 나와줄 거고요. 자, 밈코인 대불장 도지코인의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메타가 시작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완벽하게 준비를 하셔야지만 도지코인에 물리지 않고요. 큰 상승이 나와줬을 때 여러분들이 물이 들어왔을 때 큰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도지코인 대응해 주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